반갑습니다. 22세기 미래학교 강명중 대표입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덤가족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오타를 작정하고 썼습니다. 제가 원래 오타 왕으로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제 실수하는 거는 잘 귀염둥이로 봐주실 거라고 믿지만, 마지막이라고 한 거는 뭐냐면 제 마음가짐, 네, 마음가짐의 마지막 마음가짐을 오늘 발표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제가 3년 이 덤을 끌고 오면서 정말 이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제 혼신을 사실은 다 바쳤습니다. 그러나 항상 제가 지적을 받았던 게 네가 해보지 않고 그런 말을 할 수 있어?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네가 해보기라도 했어? 네가 현장에 가서 해보기라도 했어? 항상 제가 탁상공론을 했다고 때로는 질책을 받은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제가 이 마지막, 제 마음의 마짐의, 마음 다짐의 마지막, 제가 오늘 강의를 마지막으로 하겠다가 아니라 3년 동안 이 완결본을 제가 현장에서 통할지 안 통할지 제 스스로 검증하겠습니다. 제가 현장에 뛰겠습니다. 이대로 해서 안 되면 또 다른 방법을 물론 업그레이드를 찾아보겠지만, 저도 오늘 이 강의안으로 제가 제 산하에 아니면 제 아는 분들을 그대로 하도록 제가 시켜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작정하고 오타를 들고 나왔습니다. 마음가짐의 마지막 제 마음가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덤은 뭐다? 모바일 다이소예요. 여러분이 이 어려운 시기에 공장도 망하고 매장도 망하고 가맹점도 망하고 모든 것이 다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빨리 이 모바일로 이주해서 모바일 다이소를 차리자가 우리 덤이에요. 그리고 이 모바일에서 우리가 다이소를 차렸으니 여기서 뭐 활동을 하려면 뭔가가 지불 수단이 있어야 되겠어요? 없어요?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충전식 쇼핑몰이라고 한다. 우리 덤은 이거예요. 근데 단 제가 하나 생략된 게 있죠. 뭐예요? 우리가 제목에 있었죠. 누구나 주인이 되는 세상. 덤은 여러분이 가지고 가서 내 것처럼 쓸 때 빛을 발합니다. 어제 제가 현장 방문해서도 확인을 했어요. 우리 덤이 돈을 벌어준다고 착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현혹하지 마세요. 덤은 내가 가지고 가서 제대로 이해하고 가지고 가서 썼을 때 어마어마한 빛을 발하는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덤을 딱 요약하면 저는 이 두 가지로 앞으로 설명을 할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또 이게 어마어마한 큰지를 알게 되지만 시작은 이것으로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모바일 다이소를 차릴 사람, 충전식 쇼핑몰을 위해서 이 사람들을 저는 계약서를 쓰고 앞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네가 모바일 다이소를 차리는 것에 동의하고 어떻게 했을 때 이걸 네가 폐업을 할 건지 확실하게 그 규정을 만들어서 저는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가맹점이에요. 가맹점이에요. 왜 가맹점이 중요해요? 우리가 이걸 쓸 수가 없으면 그 어떤 것도 거짓말이에요. 쓸 수 없다라면. 왜 코인이 나왔는지도 모르고 열광했던 우리를 반성해야 돼요. 코인이 기다 아니다가 아니라 이 세상에 뭔가를 하려면 지불 수단이 가능해야 돼요. 즉 물물교환 수단으로서 지불 수단이 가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맹점이 첫 번째예요. 그 첫 번째가 뭐다? 내가 가맹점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만 여기 오셔야 돼요. 즉 우리는 매장이 없으니까 그러면 어디에 가맹점이다? 모바일 다이소에 내가 가맹점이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만이 이 덤을 진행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것도 제가 이제 영어로 쓰지 않고 우리 회장님의 조언을 받아들여서 여기에 영어를 쓴 거는 다 약자를 제가 집어넣겠습니다. Smart office, bench office예요. 우리는 어디서나 벤치에서도 이 모바일 다이소를 차려서 운영한다가 우리의 핵심이에요. 그러면 내가 모바일 다이소를 차렸으니 내가 알려야 돼요? 안 알려야 돼요? 알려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알리기 위해서 뿌리는 거예요. 뿌리자. 내가 뭐가 되어서 발행자와 거래소와 환전소가 되어서 내가 뭔가를 뿌리자예요. 뿌리면 우리는 뭐가 만들어진다? 영원한 네트가 만들어진다. 근데 뿌리는데 뭘 뿌리자? 우리는 현금. 아까 충전식 쇼핑몰로서 L포인트와 L센터 플러스를 뿌리게 되면, 뿌려놓으면 나는 영원히 영원히 피를 올려받는 거예요. 이걸 어제 가맹점에서 확인했어요. 모든 지금 가맹점이 우리 L센터를 받아주라고 이야기하니까 이해를 못해요. 받아주라고 하니까. 받아주는 게 시작이 하는 게 아니라 뭐가 시작이다? 뿌리는 거. 내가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뿌리는 게 시작이에요. 이 시작이 지금까지 우리는 틀렸다게 아니라 이제는 운용 매뉴얼을 만들어낸 거예요. 자, 제가 이 현금은 기존 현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우리가 L포인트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존 현금은 우리가 이 현금을 뿌리라고 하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가맹점에서 돈이 별로 없습니다.
이 5,000원짜리를 고객한테 뿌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기존의 가맹점에서는 이 5,000원짜리를 뿌릴 수가 없어요. 왜? 이 현금에는 이스가 내 거라 우리 집에 오라는 게 안 써져 있기 때문에 내가 주면 이걸 다른 데서 가서 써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뿌릴 수가 없어요. 기존 가맹점 체계에서는. 근데 우리는 이 L포인트를 현금하고 1대1로 매칭되어 있는 이 L포인트를 뿌릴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이걸 뿌려도 뭐가 만들어진다? 네트가 만들어지고 우리 집에 다시 와도 좋고 다른 데 가서 이 L포인트를 써더라 하더라도 나는 뭘 받는다? 수수료를 받고 영원히 나는 네트가 만들어진다. 이게 우리의 가맹점의 핵심이에요. 그럼 이걸 뿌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걸 뿌려라가 1원칙이에요. 내가 이걸 뿌리면 영원히 네트가 만들어지고 영원히 수수료가 올라올 것이다. 그래서 누구나 내가 가맹점이라는 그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 이게 우리 가맹점 교환이에요. 다른 이야기 할 필요 없어요. 이걸 하실 거면 가맹점을 하시겠습니까? 당신이 발행자고 거래소고 환전소입니다. 오늘도 어마어마한 정보라고 저한테 온 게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요. 왜? 가시라고. 이게 대단하다고 생각하면 가시라고. 인페이라고 일본에서 온 거래요. CU에서 사용한다 그러고 코레일에서도 사용한대요. 하려면 하십시오. 코인은 발행자와 거래소만 돈을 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무조건 텁니다. 자기가 돈을 벌더라도 어마어마한 피해자를 양산할 수 있습니다. 떼돈을 벌 수 없습니다. 하셔도 됩니다. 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오로지 가맹점은 이 룰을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현금도 뿌렸지만 L센터, 우리 L센터의 오늘의 가치가 얼마예요? 275만 원이에요. 이거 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 오늘은 당장 인정하지 않더라 하더라도 다음에 내가 우리 집에 와도 받아주고 다른 집에서 받아주고 전 세계에서 받아준다면, 근데 확정 상승되고 있어. 매주 올라가고 있어. 절대로 누구도 손해보지 않는 이 L센터는 저는 전 세계를 하나로 연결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가맹점은 이 교환대로만 이야기하시고 할 건지 말 건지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무료. 정확하게 이제 네가 무료로 이 시스템을 이용할 거냐 물어보세요. 그러면 그냥 공짜를 즐겨래요. 너는 영원히 공짜를 좋아하니 너는 영원히 가난하게 살아. 부자는 공짜를 뿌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깁니다. 그래서 무료 회원들한테는 여러분이 뭘 뿌려놔라? 현금을 L포인트를 뿌려놔라. 그리고 뭐를 뿌려놔라? L센터 플러스를 뿌려놔라. 그럼 이 사람은 미래의 가치를 내가 준 거예요? 안 준 거예요? 미래의 가치, 미래에 이걸 네가 가지고 있으면 분명 어디서나 현금처럼 쓸 수 있으면은 나중에 깨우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그냥 무료로 그냥 무시하고 우리가 선물하시면 돼요. 누구나 선물하시면 돼요. 언젠가는 이 사람을 깨울 수 있고 영원히 내 네트에 들어와 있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우리는? 그 다음, 너는 여기서 돈을 벌려면, 우리 여기 돈 되니 안 되니 이제 하지 마십시오 하세요. 오토몰과 프리샵의 만남. 얼마에 우리가 진입 비용이? 11만 원. 그냥 내놓으라고 하세요. 내놓으라고 하세요. 11만 원 네가 내한테 사기당했다고 생각하면 내가 11만 원 언제 줄게? 3년 뒤에 줄게. 내가 11만 원 때문에 니한테 사기치겠느냐? 11만 원 내고 너도 만약에 11만 원짜리 100명 내가 책임져 줄게 하세요. 나는 그럴 거예요. 11만 원 내가 책임져 줄게. 11만 원 해가지고 내가 사기다 생각하면 언제든지 내가 11만 원 돌려줄 테니까 그 코드 내한테 돌려줘. 이렇게 해서 내가 100명만, 만약에 100명만 내가 11만 원짜리를 내가 책임지고 짓게 하고 했을 때 너도 100명 하면 한 달에 급여가 얼마 된다? 우리는 350만 피가 된다. 이걸 믿는 사람 그냥 뺏으면 돼요. 11만 원 내놔. 내가 책임질게. 저는 제가 이렇게 하겠다라는 거. 여러분도 이제 이거를 여러분이 마음으로 듣고 마음으로 이걸 이해하지 않으면 이건 할 수는 없어요. 확신이 없으면 이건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나는 100명을 네가 만약에 100명 해가지고 평생 평생 매달 350만 피를 받으려면 너도 11만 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이거 진행해. 기본이 이거고 보너스 우리는 뭐요? 랜덤으로 돌아가는 게 뭐예요? 또 있죠. 우리가 35,000원이 랜덤으로 우리가 풀리죠. 이게 얼마요? 지난번에 우리가 239만 원이었죠. 그걸 반토막 우리가 여기 반토막 했으니까 반토막 하면 덤으로 또 얼마를 받는다? 150만 피. 그래서 450만 피 정도 급여 받으려면 너는 10만 원짜리만 그냥 계속해. 10만 원짜리만 해. 이게 하루가 됐든 뭐 한 달이 됐든 일주일에 2명 하든 1명 하든 이것만 계속 해가지고 네가 100명을 이걸 완성하는 순간 매달 450만 원 정도 평생 급여를 받을 수 있으려면 이것만 해. 그 다음에 품앗이 상두레는 덤이야. 덤이야. 여기가 바로 11만 원짜리 진행하는 거예요. 11만 원짜리. 이거 100명 해가지고 이렇게 받을 수 있다면, 영원히 영원히 받을 수 있다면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죠. 해야죠. 자, 그 다음에 엘백과 프리미엄 샵이에요. 엘백과 프리미엄 샵의 만남을 여러분들이 잘 이제 생각하셔야 돼요. 오늘 제가 그걸 이해하는 분이 또 탄생했어요. 그래서 내한테 시뮬레이션을 돌려달래요. 내가 공장을 얼마 돌려가지고 어떻게 했을 때 얼마 정도의 내가 순익분기점에 올 건지 내가 돌려볼 거예요. 자, 근데 사이버 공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T 70% 하면 여기가 어디예요?
프리미엄 샵. 돈 없는 사람은 그냥 프리미엄 샵에서 너 그냥 진행해. 우리는 여기는 뭐 많이 해라. 뭐 여기가 뭐라 그래. 저는 용어도 잘 모르겠네. 펀드고 뭐고 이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 이제. 우리는 내 수준에 맞춰서 사이버 공장을 차리는 거예요. 나 돈 없으면 그냥 우리가 좋은 제품 쓰면 돼. 쓰면 돼. 내 얼굴 바뀌면 되잖아요. T30%, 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T30%, 70%. 이 프리미엄 샵에 저는 이거 하나만으로도 전 방판을 다 잡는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가 신방판이 돌아가는 거예요. 신방판이. 뭐예요? 왜 그래요? 아니, 여러분 좋은 제품 하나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총판 내려면 얼마 정도 내야 돼요? 뭐 요즘은 잘 모르겠지만 좋은 제품 하나 총판 내려면 500만 원 정도 내야 돼요. 그래야 50% 마진 줘요. 300만 원 내면 대리점 자격 줘가지고 30% 마진 줘. 대부분 그래요. 근데 우리는 왜 그걸 제가 안 하느냐? 지금은 아무리 방판 만들고 해도 파는 실력을 가르쳐가지고 조직을 늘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파는 시대는 나는 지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게 하라, 보게 하라, 사가게 하라. 응? 우리는 100만 원 건을 사면은 70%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거잖아요. L센터 70%. 우리는 이걸 그래서 본전, 내 밑에 산하에 대리점 2명 나오면 나는 본전이고 나머지 서비스는 다 덤이에요. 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L백 영역이에요. 이 세 가지가 L백 영역이에요. 여기가 프리미엄 샵이고. 그럼 L백에 내가 돈이 없으면은 20만 원 하면은 우리 바이타임 몇 개 줘요? 한 가게 4개가 들어있잖아요. 20만 원 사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 바르고 니 하나 발려 3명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바뀐 모습, 보름이면 판별 나요 안 나요? 보름이면 이걸 느끼게 될 거고, 보름은 내가 그러면 이 사람들 또 하겠다면 세 사람씩만 해 늘려가자 이거죠. 우리 시간과의 싸움에서 내가 버틸 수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 20만 원에 내가 아까 제품 4개 받아가지고 낱개로 4개 받아고 하나에 5만 원짜리 내가 선물한다. 이거 이 세상에서 최고 좋은 제품이니까 나도 쓰고 너도 한번 써봐. 그리고 내가 만드는 한 장짜리 전단지 딱 보내줬을 때 그 사람이 쓰고 효과 보면은 이거 어떻게 구매해 이야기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그럼 우리 그 전에 아까 엘센터 내가 뿌려놨으니까 275만 원짜리 이거 하나 받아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다음 구매할 때 내가 가격을 결정할 수 있는 내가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나는 공짜잖아. 원금이 우리는 돌아오고 있으니까 이 20만 원에 20만 원이 150%가 지금은 돌아오잖아요. 내 원금은 돌아오니까 이 제품은 공짜예요, 공짜 아니에요? 공짜 원금을 제로로 만드는 사이버 공장을 내가 만든 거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원금은 돌아오기 때문에 이 제품은 내가 원가를 제로로 만들었다고요. 그러니까 공짜를 처음에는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줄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파는 게 아니에요. 오게 하라, 보게 하라, 선물해라. 이거는 우리가 지금까지 3년 동안 만들어 온 저는 시스템이에요. 이제 완성본이 이제 나온 거예요. 기존에 있는 분들한테 조금은 죄송하지만 다시 돌아오십시오. 저는 자신 있어요. 다시 돌아오셔도 뜨거운 박수를 치면서 환영하겠습니다. 다른 데 돌아다녀 봐야 절대로 잘 팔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우리가 돈 벌게 해줄 곳은 어떤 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 시스템을 차라리 폐기 처분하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죽을 때까지 해볼 거예요. 분명히 마지막 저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100만 원, 내가 좀 여유가 있으면 100만 원, 100만 원 공장도 이걸로 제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달라 해서 이걸로 내가 한번 돌려볼 거예요. 네가 이걸 돌렸을 때 매달 100만 원으로 돌려 했을 때 얼마 만에 네가 원가를 쇄신하고 그 다음에는 덤이 되는 건지. 자, 그러면 이 돈 조금 여유 있는 사람 일반인들은 이거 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식당 다닌 사람 매달 100만 원씩 여기 사이버 공장 세워가지고 선물 줬는데 그 사람이 구매할 때마다 나는 원가를 제로로 만들었는데 그럼 원금은 돌아오고 있으니까 내 판매한 거는 전부 다 내 수익이에요? 수익 아니에요? 내 수익인 거죠. 그럼 100만 원 돌려가지고 내가 제품 5개, 4, 5, 20, 20개를 뿌려가지고 거기에서 몇 명만 내가 이걸 써보고 싶다. 또 내는 구매하고 싶다. 나도 그러면 이거를 원가를 제로로 만들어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겠니라고 물어보는 순간 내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줄기세포 화장품 이런 거 단일 제품 하나로 몇천억 매출 뛰었어요? 안 뛰었어요? 그런 적 있잖아요. 나는 이 제품 하나로만으로도 승부 걸 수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시스템을 이해해야 돼요. 이 시스템을. 그리고 1,000만 원. 금액이 큰 것뿐이지 여러분이 수준이 안 되는 거지 이 금액이 다른 것뿐이에요. 맞잖아요. 똑같은 메커니즘이에요. 내 수준에 맞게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산에 수준이 맞게 정확하게 그 여러분들이 고르라고 하면 돼요. 너 얼마부터 시작할래? 자, 요약하면 뭐예요? 자, 가맹점. 처음에 제가 가맹점 이야기했죠. 가맹점으로 네가 할래? 무조건 뿌리기만 할래? 그 다음에 뭐예요? 무료 회원으로 네가 할래? 11만으로 너는 매월 급여 받는 시리즈로 네트워크를 할래? 아니면 사이버 공장을 이렇게 차려가지고 너 여건에 맞도록 할래? 이제 이 이야기만 해야 돼요. 우리 철학이 어떻고 시스템이 어떻고 11가지 플랫폼이 어떻고 이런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 이제는. 이것만 정확하게 전달해서 너 어떤 거 할래? 언제까지 할래? 몇 명 할래? 이 이야기만 하면서 저는 약속만 지켜간다면 제가 환전소를 운영할 겁니다. 저는 100% L포인트를 제가 실시간으로 환전해 줄 거예요. 수수료 5%에. 이 약속을 지켜간다면, 이 시스템이 가동된다면 저는 어느 누구도 피해보지 않고 이 시스템 한도 내에서만 돌아간다면 저는 여러분이 생각하는 진정으로 마지막 마케팅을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부터 제가 가동하겠습니다. 저부터 가동하겠습니다. 제가 발로 뛰겠습니다.
여러분도 정말 저는 내년 4월까지가 목적입니다. 내년 4월까지 이 시스템을 전 세계에 뿌리낼 수 있도록 제가 발로 뛰어서 반드시 완성시키겠습니다. 물론 전산도 제가 책임지고 우뚝 세워놓겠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덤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습니다. 개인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의 것입니다. 제 혼자의 것이 아닙니다. 최영관 소장 것이 아닙니다. 이거는 여러분 마음으로 만들어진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걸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오늘부터 발로 뛰십시오. 옆에 이야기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야기도 저는 다른 사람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어마어마한 우주선에 구멍을 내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자기 일만 하시면서 진심으로 이 덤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어서 정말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